근데 뭐 아직 급한 게 아니신 것 같아요. 내가 봐서는 집이 세 채나 있는데 내가 지금 교육비 필요하겠어.
예.
그래서 그런 이제
예. 8월 7일부터
나중에 이제 전직 기본교육 수료를 하시면 전직 기본교육 수료증 하나 제출을 하세요.
예. 전직 지원 <clears throat> 기본교육 수료증,
예. 그러면 이제 그걸 가지고 전역 전에라도 근데 내가 이제 희망하는 어떤 뭐 자격 과정이 있다거나 하면 그 직업능력 개발 교육비라는 게 있어요.
예. 직업 <clears throat> 능력 개발 교육비,
능력 개발 교육비. 그걸 이제 한 150만 원 한도 내에서 80%가 지원되는 금액이 있거든요.
예. 150만 원에 80%,
예, 그걸 이제 사용이 가능해요.
예.
근데 이제 그냥 주는 건 아니고 <laughs> 일단 교육비 뭐 신청서 뭐 이런 것들이 있어요. 그래서 나중에 이제 뭐 어떤 학원을 다니실지 모르겠지만 그 학원이 교육비 지급이 되는지 안 되는지 미리 확인을 해야 돼.
예. 예. 아, 그럼 아무거나 하는 게 아니라 <clears throat> 미리
예. 왜냐하면 뭐 대부분의 학원이 되긴 돼요.
예,
근데 이제 되는 학원들은 그 학원에 대한 어떤 교육 설립 인가증 등이 필요가 없지만 내가 가는 곳이 처음이다 그러면은 별도의 서류가 필요하거든요.
예, 예,
그래서 나중에 담당 상담사랑 통화한 후에 내가 이제 A라는 학원에 등록하려고 하는데 교육비 지급이 되느냐? 된다 그러면 이제 신청서 뭐 이런 거 있어요.
예.
나중에 전화 주시면 또 알려주겠지만 그걸 제출하시면 돼요.
혹시 창업 관련돼서도 지원해 주신 게 있나요?
아, 창업 관련해서 돈을 안 주지만 시간만 내신다면 교육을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예, 예,
본부 본부의 창업만 담당하는 주무관이 한 분 계시거든요. 그래서 거기에 필요한 내용들을 나중에 연결해서 질문을 하면 뭐 하여튼 돈을 안 주지만 사업자 등록증 낸 데까지는 <laughs> 안내도 해줄 수가 있을 거예요.
예. 아, 사업자 등록증 하는 데까지.
그래서 나중에 밴드 하나 주소 받으셨을지 모르겠는데 7월 20일 날 교육을 하거든요.
예, 예,
그래서 그때 한번 참석을 하세요. 또 창업 관련해서는 가운데 나온 게 중소기업청이 있어요.
예,
거기 보면 소상공인진흥공단이 있거든요.
예,
이제 그것들을 이용하실 수 있으니까 좀 콘텐츠들이 많이 올라와 있어요.
예.
11년 생활을 하셨으면 그 장기자들에게 주는 전직 지원금이라는 게 있어요.
전직지원금,
예, 요거는 뭐냐면 이제 4월 30일 날 전역을 했다.
예,
그러면 이쪽 강원 서부보훈지청. 그래서 일단 제대군인 등록을 한다. 1번.
예, 제대군인 등록,
예. 그러고 나서 전직 지원금 신청서를 제출한다. 2번.
지금 신청서에
네. 그 신청하고 와서 3번 구직활동 확인서를 제출한다.
구직 활동 확인서.
구직활동 확인서. 예, 그건 뭐냐면 내가 학원을 수강한다든지, 예를 들어서 뭐 우리 매월 이제 하지만은 센터에서 교육하는 위탁교육, 아니 이제 뭐 센터의 직무역량 뭐 교육을 참석했다든지 워크샵을 참석했다든지 이러면 인정이 되거든요.
예,
또는 내가 어떤 학원을 수강하면 뭐 학원 수강증, 또는 어디 뭐 취업 사이트나 이런 데 취업 지원하면 취업 지원 관련 확인서 이런 것들을 제출하면 11년이면 70만 원씩 6개월이 지급이 돼요.
예. 70만 원씩 6개월.
네, 420만 원. 근데 중간에 내가 한 300만 원 나왔는데 취업을 했다.
예,
또는 창업을 했다. 사업자가 나왔다.
예,
이러면 2분의 1, 150만 원을 일시금으로 주는 제도가 있습니다. 온라인으로도 가능은 해요.
예,
근데 이제 창업, 내가 제대하기 전에 사업자 등록증이 나왔다.
예,
그러면 이제 따져요. 수입이 얼마 된지 따져요. 아, 이 사람 또 안 돼. 이렇게 되니까 우선 급한 거 아니시면 <laughs> 나중에 전역 후에 활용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음,
그리고 우리 제대군 센터에서 이제 주로 그런 일을 해요.
예,
예를 들면 구직 활동을 한다 이러면 원주 지역에 나는 근무를 하겠다 그러면 이제 원주 지역에 나오는 각종 채용 정보들을 이렇게 이제 안내도 해주고요.
예,
전직지원금 같은 행정 지원을 해드리고 또 이 위탁교육 이런 게 있어요.
예,
위탁교육은 내 돈을 안 들이고 교육비의 90%를 지원해주는 이런 제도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 뭐 그런 위탁교육은 제대군센터가 전국에 10개가 있는데 어느 센터든지 내가 시간만 된다면 그쪽에 교육 공석이 있다면 참석은 가능해요.
예, 예,
그러면 뭐 100만 원짜리 교육도 내가 10만 원만 내면 참석이 가능합니다.
예,
그러면 내년에도 그게 생길 거예요. 전역 후에 그런 것들은 또 확인하셔서 쓰시면 되고,
예,
나는 시간이 많이 남아서 저녁에 온라인으로 공부 좀 하겠다.
예.
그러면 이제 사이버 연수원이라고 있어요.
사이버 연수원.
예, 여기는 한 1,000개가 정도 넘는 많은 콘텐츠가 탑재가 돼 있어서 전문 자격증, 어학 또는 뭐랄까요, 뭐 사회복지사 예를 들면 이런 교육들을 수강할 수가 있거든요.
예.
예, 그래서 그런 것도 또 제대군인지원센터 홈페이지를 통해서 사이버 연수원 회원가입을 별도로 해야 돼요. 그런 다음에 이제 교육 수강이 가능하니까 그런 것도 참고하시면 되고요.
이게 기본적으로 전직 기본 교육을 다 수강해야지만 받을 수 있는 거죠.
예, 예. 그렇게 하든가 아니면 전역 예정 확인 증명서를 제출하든가.
교육비는 그 교육 수료증으로 되었는데 아까 말한 것처럼 전직 지원금은 제대군인 등록번호가 나와야 된다.
교육비, 예. 제대군인 등록번호,
예, 그래서 4월 30일 전역하고 5월 1일부로 바로 온라인으로도 가능하니 제대군인 등록을 하시라.
예,
그러면 이게 한 3, 4주 걸려요.
예.
그런 다음에 제대군인 등록번호가 나오면 이제 전직지원금 지급을 위해서 구직활동증명서를 제출하시면 됩니다.